우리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옆 사람하고 인사하기는 그렇지만 우리 눈을 맞추면서 사랑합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사사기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했던 얘기를 조금 반복하면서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 사사기 얘기를 시작하게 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천 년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의 역사가 오늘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사기의 역사는 이스라엘 민족에만 주어진 얘기가 아닙니다. 오고 오는 선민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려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코 사사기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이신 것과 우리는 그분의 부르심을 받고 이 땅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보냄을 받았다는 이 사실을 날마다 깨닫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사사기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의 땅인 그 샬롬의 땅에서 평안이 없는 불안의 엔샬롬의 삶을 살게 된 것은 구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받은 사명을 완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받은 사명을 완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받았던 사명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 땅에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약속의 땅을 완전히 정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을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땅을 정복할 때에 다 정복하지 않고 일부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사명은 그 남아있는 모든 가나안 족속들을 멸절시키는 것이 사명입니다. 두 번째 그들의 사명은 뭐냐 하면은 그 가나안의 풍소, 풍습을 본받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왕국을 그 약속의 땅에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 땅에서 거주하던 가나안 족속의 우상 숭배와 음란의 그 풍습을 너희가 본받지 말고 그 땅에는 하나님의 왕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두 번째 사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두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남아있는 그들의 풍습을 따라서 그들을 본받고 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징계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징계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인근의 국가들로 하여금 침략하게 해서 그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의 징계는 뭐냐 하면은 미처 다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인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박해를 받고 큰 고통을 겪게 함으로 말미암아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젖과 꿀은 먹어보지도 못하고 오히려 징계를 당하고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명 감당하며 샬롬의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평안이 없는 엔샬롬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사사기의 내용이 사명 미완수와 징계에 관한 얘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사들을 보내서 그 모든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또 자유로울 수 있도록 구원해 주는 역사가 계속해서 점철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고통의 부르짖음을 보시고 구원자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맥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은 그 사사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들여다보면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그 사람들의 약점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고. 그런데 그 사람들을 욕하기 전에, 그 사람들의 약점을 말하기 전에 내 자신을 돌아보면은 나도 그 사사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사들 몇 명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사사기의 영웅들이죠. 왼손잡이 암살자 에훗, 여선지자 드보라, 머뭇거리는 농부 기드온, 첩의 아들 입다, 여자라면 사죽을 못 쓰는 삼손, 뭐 이런 사람들이 사사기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약점을 지적하려고 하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약점을 지적하려고 하는 내 자신을 보면은 나도 그 사사들 못지않은 약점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처럼 무지하고 나처럼 순종하기 싫어하고 나처럼 불순한 동기를 가지고 날마다 죄악과 어두운 가운데 거닐고 있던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고 의롭다함을 얻고 또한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입을 일을 말하려고, 어, 입을, 어, 그들의 마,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들은 인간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로 할 수 없는 나름의 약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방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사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은 연약한 구석이 많아요. 문제투성이에요. 그렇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나가서 싸울 때 이겼고 구원했고 엄청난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해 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다 할지라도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부족한 모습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 주시고 내가 믿음으로 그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넉넉하게 감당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는 기드온이나 삼손보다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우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내 힘으로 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할 때 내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증인되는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믿음의 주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면은 안식의 땅에서 불안의 삶을 살고 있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제는 진정한 안식의 삶, 즉 샬롬의 삶이죠. 진정한 안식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이제 지도자가 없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슬퍼하며 애통해 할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주신 것, 그 해방시켜 주신 것에는 목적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라고 묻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겐 지금 남아있는 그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야, 몰아내야 하는, 그리고 이 약속의 땅을 정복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 교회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여러분, 유람선은 먹고 즐기고 춤추고 노래하고 그게 유람선입니다. 우리 교회는 모여서 먹고 놀고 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전투함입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전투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행객이 아니에요. 우리는 군인이에요. 영적 군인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 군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내가 이미 예수 믿고 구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 속에는, 아직도 여러분 마음 속에는 그 가나안 족속이 남아있는 것과 같이 어둠의 세력이 남아있고 거짓이 남아있고 음란이 남아있고 사단의 세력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내가 원치 않지만은 내 속에 있는 아직도 완전히 제거되지 못했던 이 사단의 세력에 의해서 내가 때로는 공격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찔림을 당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에 남아있는 이 사단의 세력을, 죄의 잔당들을 완전히 쫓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라고 일 절에서 물었을 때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는 누구만 가라 그랬습니까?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그런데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가까이 있는 시몬 지파를 찾아갑니다. 우리가 가서 함께 싸우자. 여러분, 이것은 자세히 보셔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은 시몬 지파를 찾아갔을까요? 유다의 어머니와 시몬의 어머니가 같아요. 동복이에요. 동복 형제예요. 그러니 나 혼자 가서 싸우는 것보다는 내 피부치 형제를 데리고 가서 싸우면은 전쟁에 유리해요. 믿을만 하잖아요. 이복 형제가 아니에요. 동복 형제예요. 믿을만 하잖아요. 힘이 되잖아요. 이것은 뭡니까? 유다의 자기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유다 너 혼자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 동복 형제인 시몬과 함께 가면 힘이 돼요. 중 땅을 많이 얻으면 나누면 돼요. 이 유다의 생각이에요. 인간적인 편에서 보면 매우 적절하고 타당한 발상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십시오. 자세히 보면은 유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오십 퍼센트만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은 유다 너만 올라가라 그랬는데 유다는 내 생각에 시몬을 데리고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 절반, 내 주장 절반 이렇게 해서 유다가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인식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순종하고 부분적으로 자기 생각을 가지고 나가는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정면으로 하나님께 대적하지 아니하면은 봐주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게 놔둡니다. 가게 놔둡니다. 유다의 자기 결정의 태도, 유다의 자기 결정의 태도가 처음에는 심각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인간의 자기 주장의 경향은 점점 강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는 이 인간적인 자기 주장의 경향이 점점 강화되다가 어디까지 갑니까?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는, 즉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기 결정만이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인간의 자기 결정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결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유다가 시므온과 합해서 가면은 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땅도 우리 둘이 나누면 되고 형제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는 없어요. 인간이 어떤 결정을 했든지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일 장 이 절에 이 땅을 유다의 손에 붙였노라 그랬습니다. 이 땅을 유다의 손에 붙였노라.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전쟁에서 유다가 이기게 하시고 이 땅을 취한다 할지라도 유다가 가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네들은 합작을 해서 동맹을 해서 더 힘있게 하고 나누고, 이게 우리 생각이에요. 근데 우리의 인간적인 결정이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자기 주장을 포기하고 자기 결정의 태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살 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은 지난주에 했던 얘기를 좀 복습을 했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얘기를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유다에게 그 얘기를 했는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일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길을 주는데 한 길은 죽음의 길이에요. 또 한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먼저 죽음의 길은 아도니베섹이 수족의 엄지가락이 잘린 후에 끌려가다가 예루살렘에서 죽게 되는 육 장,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나옵니다. 죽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하나 생명의 길은 옷니엘이 악사와 결혼해서 땅과 샘물을 얻는 얘기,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옵니다. 이런 두 이야기가 뒤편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핏 보니까 아도니베섹이 죽는 거와 옷니엘이 결혼하는 문제는 아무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시면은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이 두 가지의 삶의 길이 있다. 너희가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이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죽음의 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도니베섹이 수족, 손가락과 발가락이 잘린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장군으로서 손가락이 다 잘리면 칼을 잡을 수 있습니까? 창을 잡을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발가락이 잘린 사람이 뛰어다닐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즉 과거에는 권력을 가졌고 막강했던 아도니베섹이었지만은 이제는 손가락이 잘리고 발가락이 잘렸어요. 비운의 주인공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가 끌려다니다가 예루살렘에서 죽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 주장대로 살았던 삶입니다. 우상 숭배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아도니베섹이 죽었습니다. 이제 유다 백성들이 그 엄청난 아도니베섹이 죽고 나니까 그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취했습니다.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헤브론을 취했습니다. 이제 더빌이라는 곳이 남았습니다. 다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더빌이 공격하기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때 지도자 갈렙이 얘기합니다. 누가 저 더빌을 쳐서 점령할 것이냐? 저 더빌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주겠다. 사위 삼겠다는 얘기죠. 갈렙이 왜 이런 제안을 했을까요? 쉽지 않다는 얘기죠. 누구나 가서 점령할 수 있으면 이런 얘기 안 하죠. 힘든 곳입니다. 어려운 곳입니다. 용기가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 땅을 점령하겠다는 패기가 있는 사람이 나오라는 거예요. 점령하면 내 딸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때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더빌을 공격하고 승리하고 악사를 아내로 취하게 됩니다. 이 악사는 현숙한 여인이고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가 옷니엘을 시킵니다. 우리 아버지인데 가서 땅을 좀 달라 해라. 십사 절에 나옵니다. 땅을 좀 달라 해라. 그 땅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내가 이제 시집 가야 되는데 남쪽으로 가라 그랬지 않습니까? 물이 없으면, 샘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짐승을 먹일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샘을 하나 주십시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아버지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보너스로 줍니다. 여러분, 옷니엘과 악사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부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드빌을 공격해서 이기면은 어떻게 해요? 악사를 얻는다. 이 사명이잖아요. 누가 저 드빌을 공격해서 취할 것이냐? 이 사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사명이에요. 누가 이 사명을 감당할 것이냐? 그 감당하는 자에게 내 딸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 맺은 그 언약의 조건을 지키면은, 드빌을 취하게 되면은 그들이 얻게 되는 풍성한 생명이 어떤 것인지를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충성하기만 한다면은 약속의 땅에서 얼마든지 하나님께 땅을 요구할 수도 있고 또 샘물도 얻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사건이 대비가 되시죠. 우리에게도 대적 사단과 싸울 수 있는 용기와 신앙이 있다면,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 있고 풍요로울 수 있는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용기가 없어서 주저하고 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옷니엘처럼 비록 적이 드빌이 강하다 할지라도 내가 가서 점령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갈렙의 약속을, 갈렙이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내게 주시겠다는 그 악사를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옷니엘이 나갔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적 사단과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내가 그 모든 대적을 향해서 싸워 이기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열방을 주시면 내가 나가서 정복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정복하겠습니다. 이런 믿음 있는 자에게, 가서 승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악사만 주는 것이 아니라 땅도 주고 샘도 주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 사건을 한 번 더 정리합시다. 아도니 베섹의 죽음과 옷니엘과 악사의 이야기를 대비해 보면은 우상 숭배자였고 하나님의 사명에 전혀 관계없었던 아도니 베섹은 몸의 일부가 잘라져 나갔고 예루살렘에 끌려가서 죽게 되는 그런 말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여호와를 섬기며 사명감을, 사명을 감당했던 그 옷니엘에게는 신부도 주어졌고 땅도 주어졌고 샘도 주어졌던 이 두 사건입니다.
죽음의 길과 생명의 길이 놓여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앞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죽음의 길과 생명의 길이 이렇게 두 길이 놓여 있다. 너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 선택은 너희들이 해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사사기 일 장의 얘기입니다. 사사시대가 삼백 년 동안 이루어져요. 그런데 일 장에 왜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하고 계실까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들이 삼백 년 동안 살아가면서 이 죽음의 길과 생명의 길이 놓여 있는데 어느 길을 선택할 거냐? 선택은 너희가 하는 거야. 그러나 결과는 어쩔 수 없어. 분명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두 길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의 결정으로 살아갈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거냐, 선택은 자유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방식대로, 여러분의 결단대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예요. 그러나 결과는 죽음의 길과 생명의 길로 갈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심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그냥 주일날 교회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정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겠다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있으면 내가 감당하며 살겠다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앉아, 한 시간 앉았다 간다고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겠지, 그 다음부터 나는 가만히 있으면 나는 복된 삶을 살 거야. 아니에요. 옷니엘이 가만히 앉아 있는데 악사가 주어지고 땅이 주어지고 샘이 주어진 거 아니잖아요. 그 엄청난 어려움 드빌이라는 곳을 향해서 공격했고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을 내가 생명 걸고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악사도 주고 땅도 주고 샘도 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사명을 주실지 여러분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그 주신 사명, 내 생각을 접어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 감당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옷니엘에게 주었던 것처럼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리가 부디 자기의 생각대로 결정하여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풍성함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의 사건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내가 해야 됩니다. 하나님, 자기 생각의 결정으로 살 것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 것인가, 내가 선택해야 될 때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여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풍성함을 받아 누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